안녕하세요. 북위례 송파 푸르지오 40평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거 팔고 강동구 고덕 힐스테이트로 옮기고 싶은데 자산 증식 관점에서 괜찮은 선택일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북위례 쪽에 거주하고 계시고 강동구 고덕 지역 이쪽도 굉장히 뜨거운 것 같아요.
계속 거론되죠?
계속해서 오르죠.
그렇죠? 그 방송 지금 상담을 제가 이제 실시간에 들어와 있는 상담 내용을 가지고 문자 상담을 가지고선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데 강동구 지역이 계속 거론됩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일단은 지금 강동구 지역이 실거주도 괜찮지만 또 투자 목적으로도 토지 지역이 안 묶여 있기 때문에 일단은 많은 분들이 지금 투자 측면에서 넓게 좀 보고 계신 지역이 아닌가라고 보여지면서, 자, 송파구 위례신도시입니다. 위례신도시 지난 시간대에 제가 위례신도시를 그 호반서밋 1차인가요? 그때 이제 주변에 학교도 생기고 역사도 생기니까 좀 가져가 보자. 또 현재 지금 최고가를 찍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인근에 있는 아파트 같습니다. 인근에 있는 지금 현재 아파트를 매도를 하고 40평대를 매도를 하고, 자, 위로 올라와서 강동구 고덕역 인근에 있는 고덕 힐스테이트 아파트를 매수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의 요지고요. 자, 두 내용에 있어서 송파구에서 강동구로 옮기시려고 하는 이유가 일단은 아직 이쪽 송파구 지금 위례신도시 북쪽, 북위례 쪽이 교통이 아직은 좀 불편해요. 교통이 좀 불편하고 그렇지만은 교통 호재가 자리 잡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 지금 송파 북위례 아파트 단지보다는 위쪽에 있는 강동구 고덕역 인근에 있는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대단지다 보니까 대단지의 프리미엄, 그리고 교통 현 시점에서의 교통 프리미엄을 이용할 수 있는 편리성을 지금 염두에 두시면서 옮기는 게 어떨까라고 하는 질문에서 궁극적으로 자산 증식 차원에서 올바를까요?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자, 요 내용도 제가 일단은 두 아파트를 이렇게 하나씩 보는 게 아니라 두 개를 한 도표화 시켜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자, 송파구 장지동 위례 송파 푸르지오 42평이고요. 42평입니다. 자, 강동구 고덕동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35평을 기준으로 해서 두 아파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송파구 장지동 위례 송파 푸르지오 같은 경우는 송파구에 위치해 있고요. 현 시점에서 전철역이 8호선 장지역이 1.3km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위례역 신장지역이 218m 앞에 예정돼 있는 역세권, 향후 역세권 아파트로 탈바꿈할 호재가 자리 잡고 있고요.
자, 2015년도 1월 달에 준공이 완료돼서 11년차 549세대 7개 동 아파트의 규모를 가지고 있고 3종 일반 주거지역의 용적률과 대지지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주택공시가격이 12억 9천만 원, 102동 로얄층 기준이 12억 9천만 원이고요. 최근 실거래가 2025년도 3월 달에 거래된 금액이 18억 3천만 원, 23층이 거래가 됐죠. 자, 보시는 대로 지난 2022년도 1월 달 대비해서 마이너스 1억 3천, 마이너스 6% 정도의 하향된 금액대의 실거래가가 18억 3천만 원에 최근 거래됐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강동구 고덕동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입니다. 35평. 자, 고덕역, 5호선 고덕역을 650m 바로 이용이 가능한 위치에 있다라고 정리해 드릴 수가 있겠고요. 3658세대 51개 동의 대규모 단지 아파트입니다. 자, 보시는 대로 지금 개별 공시지가가 3,270만 원까지 확보되어 있고요. 104동 로얄층 기준으로 9억 7,600만 원의 주택공시가격이 확보되어 있다. 최근 17층이 지난달 19억 원에 거래가 돼서 역대 최고가로 거래가 되어 있는, 또 인근에 9호선 강일연장 고덕역이 800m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다라고 정리를 해둘 수가 있는데, 전체적인 입지적으로 측면에서 봤을 때는 송파구 아파트의 입지가 조금 더 우월하면서 또한 현재로서는 교통의 불편함이 있지만 향후 지금 위례선의 신장 지역의 역세권으로 변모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는 가치가 비슷하다라고 보여지고요. 또한 규모적인 측면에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강동구 래미안 힐스테이트 고덕 쪽이 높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현 시점에서 이 강동구의 어떤 가격 상승 곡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는 일정 금액 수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토허제를 피한 지역 이동에 있어서의 수혜를 보는 지역의 특징을 보이고 있는 강동구의 어떤 현재 지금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겠고요. 우리 시청자분께서 42평대의 송파구 위례신도시 아파트를 매도를 하고 래미안 대단지 아파트, 현재 역사가 있는 아파트로 이동하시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좀 신중하게 다시 판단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일단 지역적인 송파구 지역의 위례신도시를 좀 더 가져가시는 게 옳지 않을까라고 정리하겠습니다.